닉네임은 제 건물주라고 적었지만 실제로 건물주님이 맞으십니다. 건물주님의 아드님이시고요, 정확히. 지난주에 있었던 일이죠. 갑자기 찾아오셔서 어, 수리비가 너무 과하게 나온 거예요. 상담하는 과정에서 구매까지 같이 연결이 된 사례입니다. 에이에스 받을 때는 충분히 알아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구칠공 에보 오백 기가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 스토리지 하나면 충분합니다. 당연히 윈도우 정품이죠. 라이젠 파이브 삼천육백. 사장님 가게세 오만 원만 깎아주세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네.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크레스트 육백 와트. 남자만 쓸 수 있는 건가? 보이, 갤럭시 보이. 야, 걸은 어디 갔냐? 갤럭시 걸. 갤럭시 보이 이공육공 SUPER입니다. 아, 아 진짜 건물주님이세요. 이거 사신 분 진짜예요. 배그 하셔야지, 이 정도면. 비사오공입니다. 지금 비사오공 원래 그 뭐야, 와우, 보드가 역시 에이티엑스는 고급스럽습니다. 재고떨이 좀 했다! 재고떨이 좀 했어. 안 팔려! 안 팔려요. 안 팔려서 재고떨이 좀 했어. 하지만 좋을 것 같아요. 요 팬은 필요 없습니다. 버리고. 왜냐면 팬이 좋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요게 이제 듀얼리티 팬이에요. 에코사에서 어, 현재 케이스에 들어가는 듀얼, 어, Dualight 팬의 번들입니다. 번들입니다. 삼 위 인테이커라는 새로운 모델 출시 축하드립니다. 에코의 신형 케이스 삼이에스 인테이커. 이건 뭐 역시 또 하겠죠. 오, 뭐야! 앞에가 어디서 많이 본 건데? 앞모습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앞모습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인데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봐, 보지 않았어요? 그 북유럽 감성 거기 푸. 일단은 옆에는 강화유리 케이스, 강화유리 후면은 옆툭튀가 없는 깔끔한 민자. 이거 먼지 필터, 마그네틱 먼지 필터와 어, 사제 그 뭐야 이쪽으로 이제 수냉 쿨러 장착 냉간수 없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그 상단에는 엘이디 버튼, 자체 컨트롤러가 있어요. 엘이디 버튼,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삼 점 영 한 개, 리셋 파워인데 좀 아쉽다. 아, 선정 공간이 굉장히 좁습니다. 가격대는 자막으로 처리합니다. 일단은 상당히 옆판이 이게 굉장히 튼튼해요. 보시면 휘지 않아요. 진짜 튼튼합니다. 중간 섀시도 역시 어, 단단하게 어, 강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에코 케이스가 예전에는 진짜 종이짝 같다, 뭐 그냥 통풍 안된다, 품질 쓰레기다 이랬는데 요즘 에코는 좀 달라졌어요. 제가 한 육 개월 전부터 에코를 조금씩 쓰기 시작했는데 요즘 에코들은 확실히 좀 예전보다는 업그레이드된 느낌이 있어요. 일단은 전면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거예요. 케이스를 고를 때 이게 따로 분리되느냐 안 되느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따로 분리되는 게 청소할 때 너무 좋더라고요. 앞면에 삼백육십 라디에이터까지 조립이 원활하게 되게끔 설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삼 열 달아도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열 라디를 달 건데요. 지금 중요한 거는 이게 바깥쪽이기 때문에 뒤쪽에 볼트를 다 풀어야 돼요. 그래야지 라디를 달 수 있습니다. 근데 상단으로도 지금 라디를 달아도 될 것 같아요. 상단으로 달아도 되겠네. 오, 차라리 상단으로 달아야겠다. 상단 달아. 달아야지. 상단 라디 갑니다. 자, 일단은 선을 정리를 좀 해볼게요. 경쟁사 케이스는 이게 없어요. 이게 뭔지 알아요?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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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게 파워 진동 방지를 해요. 요거를, 요게 파워 진동 방지가 되기 때문에 꼭 어, 우리 케이스 제조업체들은 요거 좀 넣어주십시오. 정말 좋습니다. 이거. 이게 있는 거 없는 거에 따라서 공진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들어있는 게 좋겠죠. 아, 여기다 숨겨놓으셨구나. 아, 와우! 와, 슬라이드 방식이에요. 보통 하드디스크 보면은 프레임이 다 그냥 받게끔 나와 있는데 에코는 이 슬라이드 방식을 선호하네요. 아우, 좋아요. 이런 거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런 것 때문에 하드 진동이 덜 생기거든. 오, 좋습니다. 이거. 조립 끝났어요. 와우! 선정리 시간 대비 굉장히 잘 됐습니다. 케이스가 잘 나왔다는 소리겠죠?
어때, 선영님 마음에 드시나요? 고객님? 괜찮죠? 어우, 이게 정말, 자, 어차피 몰아 넣기는 다 똑같긴 하지만 이게 기술이에요. 이쪽 위 공간이 굉장히 좋아요. 이쪽 공간, 이쪽 공간 이용해서 이렇게 컨트롤러 쪽 정리해서 앞쪽으로 다 빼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laughs> 아, 살짝 내 얼굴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듀얼리티 업그레이드 판인 인테이커. 내가 안 켰는데 방금 왜 켜졌지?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야, 이쁘다 케이스. 야, 야, 누가 이렇게 살벌하게 잘 만들었어 컴퓨터를. 야, 와, 진짜 이거 대박이네요 케이스. 아까 이게 램이 약간 탈부착 좀 약간 들떠 있었어. 야, 마음에 들어? 자, 일단 요거 세팅 이제 유튜브 종료할게요. 케이스는 정말 잘 나왔고, 자, 우리 케이스 점수 점수 한번 봅시다. 몇 점 주실 거예요? 오 점 만점에 몇 점? 여러분들 오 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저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겠습니다. 사 점. 이 정도면 사 점 받을 가치가 있네요. 오 점 만점 사 점. 사, 사 점. 여러분들 몇 점이에요? 그러니까 ABKO SUITMASTER 삼삼 삼이이에스 인테이커 강화유리 Dualight 스펙트럼 알지비, 아니 알지비 스펙트럼인가? 어쨌거나 그냥 인테이커. 자, 이렇게 해서 유튜브 종료하겠습니다. 방송국 취재? 왜? 왜요? 저 이 년 전에 서민 갑부에서 왔었어요. 이 년 전에. 근데 저 안, 안 한다겠어. 자, 이거 세팅.